오늘은 관계가 좋은 부부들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관계가 좋은 부부들은 뭘 할까요? 사실 뭘 하느냐보다 중요한 건 뭘 안 하느냐예요. 첫째, 서로가 싫어하는 걸 안 합니다. 예를 들어 아내가 청소를 할 때 남편이 아무렇지 않게 흙 묻은 신발을 신고 들어온다면, 또는 남편이 조용히 책을 읽고 싶은데 아내가 계속 대화를 요구한다면 작은 습관 하나라도 상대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 있어요. 서로의 생활 패턴과 기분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다툼이 길지 않습니다. 싸우는 부부들은 많아요. 그런데 관계가 좋은 부부들은 짧고 깔끔하게 싸웁니다. 감정이 격해질 때도 선을 넘지 않고 상대방의 잘못을 되풀이하며 계속 지적질하거나 했던 말을 반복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충분히 이야기했겠지 싶은 순간 멈추는 거죠. 셋째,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인정합니다. 예전에는 잘생기고 예쁜 모습이 좋았겠지만 이제는 그 사람이 가진 습관, 성격, 가치관을 받아들이는 게 사랑이에요. 관계가 좋은 부부와 관계가 나쁜 부부의 대화 예시를 통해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황은 집안이 엉망이고 아이들은 울고 있으며 두 사람 모두 녹초가 된 상태입니다. 먼저 관계가 나쁜 부부의 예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 퇴근하자마자 소파에만 앉아 있을 거야? 나 혼자 애 보고 집안일 다 해야 돼?
나도 회사에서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했다고 집에 와서까지 잔소리 들을 줄 몰랐네.
그럼 나는? 나는 뭐 하루 종일 놀았어? 애들 보고 애들 밥 챙기느라고 내 밥도 제대로 못 먹었는데.
그럼 지금 먹으면 되잖아. 꼭 나한테 화풀이 해야겠어?
지금 내가 밥 때문에 이러는 것 같아?
다음은 관계가 좋은 부부의 예시입니다.
여보, 오늘 나 하루 종일 너무 힘들었어. 애들도 너무 울고 집안일도 끝도 없고.
여보, 너무 힘들었겠다. 너무 고생했어. 아, 근데 나도 오늘 유독 회사에서 정신없이 보낸 하루였네. 우리 둘 다 힘들고 피곤하니까 같이 정리해보자.
고마워. 당신도 피곤할 텐데.
우리 같이 하면 더 빨리 끝날 거야. 먼저 밥부터 챙겨 먹자.
그래. 그럼 내가 반찬 데울 테니까 당신이 좀 아이들 좀 재워.
이처럼 같은 상황에서도 서로를 배려하는 태도에 따라 부부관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부부 사이라도 서로에게 매력을 유지하는 것은 중요하죠. 신혼, 출산, 육아 시기에는 아이를 돌보느라 자신을 꾸미는 게 어려울 수 있지만 그 시기가 지나면 남녀 모두 자신을 가꾸는 노력이 필요해요. 연애 때처럼은 아니더라도 너무 무너진 모습보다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라도 단정한 모습, 조금 더 신경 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부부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별한 날엔 조금 더 멋을 내보는 것도 좋아요. 서로에게 여전히 매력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 그것도 중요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결국 관계가 좋은 부부 생활은 단순히 행복한 결혼 생활 넘어 삶을 천천히 그리고 더 건강하게 늙어갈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엔 배우자에게 먼저 다가가 보세요. 따뜻한 차 한 잔 건네면서요. 사랑은 그렇게 조금씩 채워지는 겁니다. 지금까지 느리게 늙는 연구소였습니다.